제가 유튜브를 마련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그 왕초보 영어인데, 아, 왕초보 영어인데, 아, 자, 인사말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것까지 뻗쳐놓으니까 나도 불안하.
딱 오 분 정도. 자, 보죠. 자, 아침에 만났을 때 good morning 이렇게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침에 아침인사.
그렇죠?
응.
그러면 아, 자, 그러면은 상대방도 good mornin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건 알아.
네, 상대방도 good morning.
상대방도
아침이니까.
그 다음에 누군가 처, 처음 만났을 때 아까 nice to meet you 했잖아요.
응. Nice to meet you.
이, 이때는 nice to meet you 이렇게 nice to meet you 이렇게 아, 했을 때 상대방도 nice to meet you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 똑같이
자, 빨리 발음하면 이게 추가돼요. Nice to meet you 이렇게 nice to meet you.
그러게 nice to meet you.
그러니까 nice to meet you도 좋고요. Nice to meet you도 좋아요. 둘 다 좋은 발음입니다.
Nice to meet you.
아, 그쵸. 지금 우리 그 학생 중에 우리 아, 올리비아가 이제 그 고아인 아이들을 갖다 기르셔갖고 아, 돌 되고 또 두 돌 됐을 때 미국으로 이렇게 보낸 네 명이나 보내셨다고 그랬죠. 굉장히 좋은 일 하셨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그래서 내일 모레 또 이렇게 같이 만나신대요. 이렇게 같이 또 만나신대요. 그래서 너무 제가 사실 제가 그
걔네들을
엄마 아니 맘 해나
얘기를 지금 들으니까 가슴 가슴이 마음이 너무 벅차요. 그 가슴이 아, 좀 감동도 있고요. 어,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한국말은 모르겠죠. 하지만 그 아이가 알아보죠. 이게 사실 아이들의 그 적응력이라는 것은 진짜 엄청납니다. 아, 사실 어제 제 아이가 수두에 걸렸어요. 네, 어린이집에서 옮- 옮았죠.
얼마야 그거?
옮아서 수두에 걸렸는데 얼굴에 뭐가 뭐 온몸에 뭐가 다 난 거예요. 근데 딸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격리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사무실에서 자고 왔어요. 아들을 데리고 제가 이제 보살펴주고, 왜냐면 두 딸도 또 삼 세, 오 세 다 걸리면 큰일 나니까 아, 의사가 격리시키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별로 그렇게 시- 어려운 병 아닌데.
네. 네, 그냥 누구나 아, 살면서 누구나 한 번씩 다 걸리는 병이잖아요.
응,
근데 아, 제가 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 어, 그런 병을 갖다가 걸려와가지고 많은 생각을 했는데 또 오늘 또 이제 아, 이런 말씀 또 하시니까 아, 진짜 이 아이들이라는 것은 적응을 정말 참 잘하고 아, 좀 어른들이 많이 좀 배우기도 하고 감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아, 자기 집에서 안 자면 가기 싫다는 거예요, 사무실로. 뭐 울고불고 난리를 치더니 딱 이제 사무실에 갔어요.
응.
그래갖고 제가 이제 조립하는 장난감도 하나 사주고 이제 영어도 공부도 알려주고 했어요. 금방 또 적응을 하더라고요.
그럼,
예. 그랬더니 이러더라고요. 아빠, 나 동생들 이것도 어, 병 걸리면 안 되니까 나 다 나으면 가겠다고 또.
응, 그거 봐. 다 애들이 다 속은
예. 아, 제가 장난감도 사주고 달랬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laughs> 미끼가 있어요.
미키가 있어요.
이렇게 아, 제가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음, 또 오늘 또 그 아이들 얘기하니까 아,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보죠. 그래서 good morning 했는데 또 어, 만났을 때 인사는 How are you doing? 그렇죠? How are you? 여기 강세가 있어요. How are you? 시작.
How are you doing?
그다음에 doing을 써도 돼요.
그냥 how are you만 해도 되죠?
네. How are you만 해도 돼요. 근데 How are you doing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How are you doing이 더 자연스럽고요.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How are you doing? 이렇게 되는 거고요.
How are you
여기에 대한 대답은 I am 보세요. I am 자, I am okay.
음.
I am okay. I am good.
나는 좋아요.
그렇죠? 나 괜찮다.
괜찮다.
I am great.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I'm okay.
I am okay.
I am okay.
I am okay.
I'm good.
I am good.
I'm great.
I am great.
또 어떤 분이 여기다 pretty를 붙여갖고 pretty가 예쁜이라는 뜻이잖아요. 여기서는 예쁜이 아니고 꽤, 꽤 좋다.
음.
이렇게 어, 해보세요. I'm pretty good. 시작.
I am good.
pretty good. Pretty good은 꽤 좋다라는 뜻이에요.
I am pretty good.
그렇죠? I am pretty good. 이렇게.
Pretty.
I am pretty good. 또 나쁘지 않다라는 말로 not bad라는 것도 있어요. Not bad. 우리도 어, 뭐 how are you doing 했더니 어떻게 지내세요 하면 우리 한국말로도 뭐라 그래요? 아, 뭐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그냥 not bad. 뭐 좋아요 이렇게 하는 사람보다도 아, 뭐, 뭐 그저 그렇죠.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이렇게. 자, 그렇죠? 자, 그저 그렇죠는 so so가 있습니다. So so. So so. 그저 그렇다. So so. So so.
So.
So so. 별로다는 뭐가 있어요? 별로다. 별로다는 not so good이 있어요. Not so good. Not so good. 이렇게. 별로다. 해보세요. Not so good.
Not so good.
Not so good.
Not so good.
별로다. 자, 나는 그냥 괜찮다, 좋다. 뭐라고요? 시작. I am okay. 시작.
I am
I am okay. 나는 좋다. I am good. 나는 좋다. I am great. 그쵸?
그래.
자, 따라해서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우리 How are you 할 때는 I의 강세가 있다. How are you? 이렇게 안 한다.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이렇게 안 해요. How are you? 시작.
How are
you? 의문사가 있을 때는 여기 가운데가 올라가는 거예요.
How are you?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침 인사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됐죠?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Bye bye. Good to see, see you later.